외과에서 흔한 혈관 문합술은 혈관을 서로 연결하는 수술로 긴급하게 봉합하다 보면 간혹 혈관 손상과 출혈, 혈전 등을 유발하기도 합니다. 국내 연구진이 안정적으로 혈관을 연결할 수 있는 생체 필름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. 갑각류의 많은 키토산과 과일 껍질에 함유된 갈롤이라는 천연 물질로 만든 필름인데, 유연하면서도 접착력이 있어 저절로 혈관을 감쌀 수 있습니다. 또 투명한 소재라 출혈이나 혈류를 눈으로 볼 수 있고 혈액 내 단백질과의 상호작용으로 지혈 효과도 있습니다.
수술할 때 혈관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더 긴밀하게 랩핑할 수 있는 기능이 가지고 있고요.
이 필름을 부착한 뒤 키토산과 붕산 소재의 필름을 덧씌우면 혈관이 재생될 때까지 안정적인 부착이 가능합니다. 실제 실험용 쥐를 대상으로 경동맥 혈관 문합술에 적용한 결과 10번 꿰매는 봉합을 4-5번으로 줄이고 수술 시간도 30% 단축했습니다. 수술 후 혈관벽이 두툼해지거나 다시 막히는 부작용도 거의 없습니다.
시간이 단축될 뿐만 아니라 바늘과 실에 의한 손상도 줄여주기 때문에 회복이나 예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연구팀은 앞으로 임상시험을 거쳐 상용화를 추진하고 심장이나 피부, 신경과 같은 탄력 있고 구부러진 조직에도 활용하는 연구를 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박장훈입니다.